예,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화에는 밥에 대한 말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인사할 때도 밥 먹었니? 라고 인사하고, 안부를 물을 때도 밥은 먹고 지내냐? 라고 묻습니다. 누군가가 고마울 때는 내가 밥 한번 살게 그렇게 말하고, 누군가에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할 때는 밥은 꼭 챙겨 먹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가 미울 때는 밥이 목구멍으로 들어가니? 라고 말하고, 누군가를 비꼴 때는 밥만 잘 처먹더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한심할 때는 그렇게 해서 밥은 빌어먹겠냐 라고 말하고, 뭔가 잘해야 할 때는 사람이 밥값을 해야지 라고 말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 안 믿는 사람들을 비꼬는 말로 뭐라고 말합니까? 교회 가면 밥을 주냐 떡을 주냐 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우리 교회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점심 식사는 못하지만 대신에 지난주에는 김밥을 나눠주었고 오늘 예배 후에는 떡을 나눠줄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오면 밥도 주고 떡도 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대화 중에 밥에 대한 얘기가 많다는 것은 뭘 말해주는 것이겠습니까? 그만큼 밥이라는 것은, 즉 음식, 양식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사는 동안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생존의 요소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음식, 곧 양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뭔지를 설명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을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사는 한 여인이 우물가에 물을 길러 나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러니까 예수님과 여인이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는 제자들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물론 거기까지 제자들과 함께 왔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왔지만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할 때는 제자들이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드실 음식을 구하기 위해서 동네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칠 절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아멘.
동네에 들어갔음이로라 하는 이 구절의 그 이 구절의 시제는 영어 성경에 과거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을 좀 줄 수 있겠니? 라고 여인에게 부탁했을 때 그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중에는 이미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clears throat> 동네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마리아 여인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이 동네에 들어갔는지, 아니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하려고 할 때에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 나누세요, 저희들은 잠깐 동네에 갔다 오겠습니다 라고 하고 동네에 들어갔는지 정확히 그 시점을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아는 사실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시도하기 위해서 여인에게 내게 물을 좀 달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대화 중에는 제자들이 그 자리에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제자들이 예수님이 드실 음식을 구하러 마을에 들어간 사이에 사마리아 여인은 그 우물가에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중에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 즉 구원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예수, 메시아를 만났다는 그 사실에 너무 기쁜 나머지 이 기쁨을 혼자 알 수, 어, 간직할 수 없어서 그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동네에 들어가서 동네 사람들에게 동네 여러분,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 메시아를 직접 만나보십시오 라고 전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동네 사람들이 여인과 함께 예수님을 둘러싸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을 때 바로 그때 제자들이 동네에서 돌아온 겁니다. 자, 동네에서 돌아온 제자들은 그 동네에서 샀는지 얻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동네에서 구해온 그 음식을 꺼내면서 예수님, 여기 드실 음식이 있습니다. 잡수세요 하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본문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 이렇게 드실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드세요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미 예수님께는 먹을 양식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은 누가 예수님께 드실 음식을 갖다 드렸지? 하면서 의아해했습니다. 의아해하는 제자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의 의미를 설명하시는데, 제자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나에게 양식이 있다고 말했는데 나의 양식이라는 것은 바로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다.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거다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그 말씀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제가 설교 서두에 밥, 즉 음식이자 양식은 어떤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세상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생존의 수단이요 삶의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뜻을 행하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의 의미는 뭐겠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는 것은 양식과 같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 뜻을 행하는 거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생-, 필요한 생존의 수단, 가장 중요한 요소는 양식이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양식과 같이, 아니 양식보다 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은 양식과 같은 최고의 가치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땅에 오실 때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삶의 최대의 목적이고 최고의 가치이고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만족인 것입니다. 여러분, 뭐, 음식 먹는 즐거움이 얼마나 큽니까? 저에게는 음식 먹는 즐거움이 아주 큽니다. 음식 먹는 즐거움은 누구에게나 이렇게 클 줄로 믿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순종하는 것은 양식을 먹는, 음식을 먹는 것 같은 큰 즐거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양식은 아버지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만큼 삶의 중요한 요소다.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큰 기쁨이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제가 저의 결혼식을 마치고, 그러니까 제가 결혼할 때 그 결혼식을 마치고 손님들 식사하는 자리에 가서 손님들에게 일일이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라고 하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저의 사촌 이모가 너도 어서 밥 먹어야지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예, 저는 이따 먹겠습니다. 이모님 맛있게 드세요 라고 말하자 그 이모가 하신 말씀이, 그래 철수야, 너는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혼했다는 그 기쁨이 너무 커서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를 만큼 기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박지원 모친님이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삶에 정말 기쁜 일이 생기면 밥을 안 먹어도 배부름을 느낄 정도로 기쁩니다. 본문에 예수님께서 바로 그 기쁨으로 가득 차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그 여인을 전도하고 그 여인을 구원시킨 데다가 그 여인이 구원받은 기쁨으로 예수님 만난 기쁨으로 또 동네 사람들에게 가서 동네 사람들을 전도해서 데리고 왔으니 예수님은 그 기쁨으로 충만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음식을 가져왔을 때 난 이미 음식을 먹었다. 난 이미 배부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나에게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나의 음식이야, 나의 즐거움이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이것이 나의 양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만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나의 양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만큼 최고의 가치이고 최고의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자신의 삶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 자신의 가치관이 바뀌었다고 말합니다. 전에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무익하게 여겨졌고, 전에 최고의 가치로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은 예수님에 비하면 모두 무가치한 것들이 되었다. 심지어 배설물과 같은 것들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목적과 삶의 이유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해지는 것이다. 나를 통해서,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찬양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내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고백도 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계속 이십사 절까지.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을 때는 로마 감옥에 갇혀 로마 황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생사가 갈릴 수 있습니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수도 있고 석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삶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어떤 것도 좋다. 여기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것도 좋고 감옥에서 석방되는 것도 좋다. 그 무엇이 내게 선택되어지는지는 모르지만 무엇이 선택되어져도 나는 다 좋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논리는 이겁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이겁니다. 바울 자신만 생각하면 이 땅에서 고난을 끝내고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쉬는 것이, 그것이 훨씬 좋다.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 죽지 않고 사는 것이 더 유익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에게 뭐가 더 좋으냐가 아니라 교회에게 무엇이 더 유익하냐, 이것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은 겁니다. 내게 무엇이 더 좋은가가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무엇이 더 유익하냐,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 더 유익한가를, 그것을 생각한 겁니다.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살, 살아야 할 목적과 살아야 될 이유는 오직 주님 한 분이라는 것 때문, 주님 한 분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교회를 위한 것, 주님의 교회 성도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랬듯이 오직 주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 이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도 양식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 이것이 바울에게 있어서도 최고의 가치였고 최고의 기쁨이었던 겁니다. 양식이 없으면 살 수 없듯이 바울에게 있어서 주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은 주님의 뜻을 이루고 사, 이루지 않고서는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않고서는 살아야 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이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유, 이 모든 것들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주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양식 같은 것이 되고 최고의 가치가 되고 최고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에 다니는 이유도, 영업을 하는 이유도, 사업을 하는 이유도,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이유도, 오래 살기를 원하는 이유도, 오늘이란 선물을, 오늘이란 하루를 선물로 받은 이유도 모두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공적인 인생은 뭐냐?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공적인 인생은 첫째는 주님의 뜻을 아는 것. 두 번째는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땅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드실 음식을 드렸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양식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의 의미는 결국 뭐겠습니까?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기쁨이 있다. 비밀스러운 기쁨이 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이 기쁨이란 뭐겠습니까? 바로 전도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순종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입니다. 체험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것을 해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고 체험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비밀스러운 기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어쩌면 제자들이 먹을 것 사러 갔다, 간다고 했을 때 그것을 원치 않으셨을 것입니다. 어쩌면 음식을 사러 가는 것 대신에 제자들이 옆에서 예수님이 여인에게 전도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를 원하셨을 겁니다. 전도하는 법, 영혼 사랑하는 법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배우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함께 체험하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체험한 자만이 알 수 있는 그 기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깊은 의중을 모르고 예수님의 드실 음식만 걱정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남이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 비밀스러운 기쁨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게 되기를, 누리게 되기를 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순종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온 마음으로 예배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헌신하고 드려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기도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기도해서 응답받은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말씀이 삶의 양식이고 위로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감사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특별히 고난 속에서도 감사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고난 속에서도 찬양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 이 모든 것들을 체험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누리게 되기를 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기쁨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